친구들 안녕! 어린이 창 현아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어떤 체험을 소개할까요? 선생님이 이번에 소개할 체험은 만지작 만지작입니다. 어? 아니냐고요? 이 모래에는 신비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알아볼까요? 짠! 모래가 멋진 해변이 되었어요. 신기하죠? 이렇게 모래를 터치하면 개가 구멍으로 쏙 들어간답니다. 두더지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구니에 모래를 쌓으면 맛있는 딸기가 가득가득. 어떤가요? 신기하죠? 이렇게 직접 만져보면서 체험할 수 있는 미디어를 tangible media라고 합니다. 어떤 원리인지 알아볼까요?
Tangible media는 평소에 들어보지 못해 낯선 단어인 것 같아요. 먼저 뜻을 함께 알아볼까요? Tangible media란 실체가 있는, 손으로 만질 수 있다는 뜻의 tangible에 정보를 전달해주는 매체를 의미하는 미디어가 합쳐진 단어예요. 다시 말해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미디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이 이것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컴퓨터와 비교해보면서 tangible media에 대해 쉽게 알아봅시다. 컴퓨터는 키보드를 누르거나 마우스를 클릭하면 작동하지요. 이와 달리 tangible media는 손을 공중에서 움직이거나 흙을 덮어 높이를 차곡차곡 쌓아감으로써 반응을 줄 수 있어요. 컴퓨터는 버튼을 누르면 동작하기 때문에 정확성이 높은 장점이 있고, tangible media는 나의 감각을 이용하여 생생한 현실감을 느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Tangible media는 꾸준히 연구 중이에요. 나의 손동작과 연결된 나무 블록을 통해 동그란 공을 이리저리 움직일 수도 있고, 맥박 확인과 함께 심폐소생술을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알고 싶은 어린이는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켜고 큐알코드를 비춰보세요. 동영상으로 보다 많은 tangible 미디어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체험해 볼 수 있는 만지작 만지작 체험 부스 정말 재미있겠죠? 여러분도 어린이 창의 교육관에 와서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